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는 열심히 어, 전라북도에 있는 부안의 변산해수욕장에 왔어요. 채석강도 왔고요. 새만금 방파제도 보고 왔고요. 근데 정말 슬픈 일이 생겼어요. <laughs>
참 웃픈 일이죠.
저희가 원래 여기 와서 책을 읽으려고 했는데 그만
책을 안 가지고 온 거 있죠. <laughs> 저는 아빠가 챙길 줄 알고 아빠는 제가 챙길 줄 알았는데 서로 안 챙겨서 이렇게 되었답니다.
이백 킬로미터를 넘게 왔는데 책은 집에 있어요.
저런 저런. <laughs>
그래서 책은 집에 가서 읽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럼 또 슬픈 소식을 안전할 수 있도록 다음엔 책을 잘, 책을 잘 서로 챙길게요. 안녕.
바다 한번 안 보여줘?
안녕.